반갑습니다. 서벽어린입니다. 오늘은 제가 만든 제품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여건이 되시는 분들은 뭐 따라서 만들 수 있을 테고요. 안 되시는 분들은 뭐 이런 게 있다, 만들 수 있다 하는 거 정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별거 아니고요. 음, 뭐냐면 우리 낚시할 때, 선상 낚시할 때 수류탄 배터리 많이들 사용하시죠. 어, 수류탄 배터리의 목적이 원래는 이렇게 릴에 직결 해가지고, 그죠? 이런 식으로 직결을 해가지고 사용을 하는 건데, 아무래도 음, 요즘 수류탄 배터리 용량 자체도 크고 또 무겁기도 하고 뭐 그러다 보니까 어, 장착을 해놓고 쓰기보다는 거치식으로, 그죠? 요 케이블이랍니까? 이 수류탄용 배터리 케이블이 따로 있어요. 별도로 있죠. 한쪽에 거치를 해두고 케이블을 이용해서 수류탄 배터리를 쓰시는 분들이 많이들 계시더라고요. 제가 선상을 가보니까 수류탄 배터리에 케이블을 연결해 가지고 사용을 하려고 해보니까 케이블 사는데 가격도 비싸고, 또 문제는 이만큼의 덩치를 하나 또 들고 다녀야 되죠. 보조 배터리 연결하는 어, 선을 갖고 다니잖아요, 항상. 근데 또 있어야 되는 거예요. 물론 뭐 <clears throat> 보조 배터리 안 갖고 다니고 수류탄 배터리만 갖고 다니시는 분들은 어차피 케이블 하나만 챙기면 되는 상황일 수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하게 되면 이 케이블 두 개 들고 다녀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음, 수류탄 배터리 이거를 기존에 살 때 딸려오는 케이블 있죠. 단자대로 된 거, 요거를 사용할 수 없을까, 그죠? 이 수류탄 배터리 바로 사용할 수 없을까 하다가 제가 요런 거를 만들었어요. 항공단자 이렇게 놓고 단자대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넣어 가지고 만든 거예요. 이렇게 만들어서 음, 체결을 하고요. 체결을 하게 되고, 이제 전동릴 샀을 때 기본으로 달려오는 이 케이블이죠. 이 케이블을 사용할 수 있어요. 수류탄 배터리를 사용하려고 하면 원래 어, 별도의 케이블이 따로 있어야 되는데, 이제 이 어댑터를 사용을 하게 되면 필요가 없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이제 지금 여기에는 제가 뭐 추가를 하지 않았지만 이 공간에 보시게 되면은 충분히 충전 단자, 그러니까 오 점 오 파이 단자 있죠. 요 단자, 충전 단자를 이 안에 매립할 수 있거든요. 매립을 하게 되면 우리 또 이 수류탄 배터리를 사게 되면 충전해 줄 수 있는 젠더를 또 별도로 구입을 해야 되거든요. 그 녀석 필요 없이 요거만 만들게 되면 어, 충전 잭도 안 사야 되고 케이블도 안 사야 되고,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만들어 봤거든요. 요거를 만드는 방법을 제가 오늘 설명을 좀 드릴게요. 쓰리디 프린터기만 있으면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는데, 쓰리디 프린터를 또 누구나 다 갖고 있지 않는 게 문제겠죠. 그런데 지금 이거 이 제품 같은 경우에 이제 보면은 항공단자 십육인데요. 우리 국산릴 같은 경우에는 항공핀이 십육을 지원을 해주는데, 다이와 시마노 같은 경우에는 십사 밀리미터거든요. 십사 밀리미터가 호환이 되기 때문에 항공단자 십사 밀리미터를 구해야 되는데요. 제가 진짜 이 십사 밀리미터를 구하기 위해 가지고 알리하고 알리바바 뭐 그런 쪽에서 진짜 많이 샀거든요. 항공단자를 사봤는데 안 맞더라고요. 이게 지금 알리바바에서 어, 십사 밀리미터라고 구입을 한 제품이거든요. 이게 지금 여섯 개인가 일곱 개 칠만 원 주고 구입했어요. 진짜 비싸기도 더럽게 비싸고요. 음, 문제는 십사 밀리미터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릴에 호환이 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야, 니들 십사 밀리미터가 아니고 십육 밀리미터다 라고 몇 번을 클레임을 걸었는데 아니다, 자기들은 십사 밀리미터가 맞다고 계속 얘기를 해서 결국에는 뭐 보상을 못 받았어요. 하여튼 간에 어, 지금 십사 밀리미터를 구할 수 있는 분들은 요렇게 커넥터를 만들 수 있지만 십사 밀리미터를 구할 수 없는 분들은, 그러니까 시마노 다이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제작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제 능력 안에서는. 아마 대부분 꾼들이 아마 구하지는 못하실 거예요. 자, 요거 안에 어떻게 되어 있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능력 있으신 분들은 이거 뭐 완제품으로 만들어도, 그죠? 사출 성형해 가지고 만들어도 아마 남지 않을까 싶은데, 뭐 저는 뭐 그 정도까지는 생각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혹시 능력 되시는 분들께서 만드시면 만들어 가지고 저도 좀 선물로 한 열 개만 주세요. <laughs> 그러면 저에게는 충분한 보답이 될 것 같네요. 자, 보시면 내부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십육 밀리미터 항공핀에 단자대 연결한 아주 단순한 구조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음, 잘 아까 전에도 설명드렸지만 공간이 있기 때문에 저 이렇게 공간이 되죠. 이렇게 충전 단자를 매립할 수 있어요. 그죠? 이렇게 하게 되면, 음, 충전시킬 수 있는 젠더를 또 별도로 구입할 필요 없죠. 요거 연결해서 바로 이제 충전시킬 수 있으니까요. 어, 이렇게 할 수 있고, 요 단자대 같은 경우에는 길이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자, 이십이 점 오에 두께가 삼 밀리미터짜리네요. 네, 요 제품이, 어, 좋더라고요. 딱 맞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굵은 것도 있는데 아무래도 이게 이제 굵어지게 되면 이 두께가 두꺼워지거든요, 제품이. 그러다 보니까 얇은 거, 최대한 얇고 괜찮은 걸로 하다 보니까 이렇게 생긴 게 요게 제일 낫더라고요. 사용을 해보니까. 그리고 지금 제가 이거 진짜 수없이 많이 출력을 해봤거든요. 이렇게 뭐 각지게도 해보고 둥글게도 해보고 뭐 어떻게 해도 되는데, 음, 어, 요 쓰리디 프린트 모델링이랍니까? 이 모델링은 제가 제 블로그 홈페이지에다가 어, 남겨둘 테니까요. 혹시나 필요하신 분들 어, 다운받아 가지고 출력을 하시면 될 텐데요. 근데 제가 모델링 실력이 너무 하찮아 가지고 어, 품질이 좋지는 않으니까요. 그냥 참고하셔 가지고 능력자 분들은 음, 따로 만드시는 게 무조건 좋겠죠. 자, 요렇게 이제 제가 만든 <laughs> 수류탄 배터리 커넥터 보여드렸는데요. 어떤 분들에게는 도움이 되겠죠. 네, 어떤 분들에게는 또 망고 쓸데없으실 수도 있고. <laughs> 자, 어쨌든 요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어, 필요하신 분들에게 작은 도움이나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재미난 자작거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